안녕하십니까. 명품 주식투자연구소에서 진행하는 어, 김학일, 뭐야 이게, 김학일 증권티비입니다. 예, 오늘은 지금 예, 음, 유튜브 두 번째 시간 SK텔레콤 POSCO 변곡점 분석 시간이죠. 자, 아, 타이틀 제목은 에, SK텔레콤 변곡점 어, 삼십삼만 이천칠백 원 저항 작용하면은 매도하시라. 아, 추가 하락 전망한다. 자, 그런 내용이 되어 있고요. POSCO 변곡점 삼십삼만 구천팔백 원 저항 작용하면 추가 하락 전망한다. 아, 매도하시라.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뭐 시장이 그렇게 보여서 매도하라는 건데, 에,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대형주는 매도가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시간 POSCO SK텔레콤 지금 어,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 될 수가 있겠죠. 그죠? 어, 회원 가입하셔갖고 이런 종목 주식 선물 매도하시면은 돈이 굴러 들어오는데 그런 건 잘 못하시죠. 그죠? 못하시죠? 어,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물론 반대로 갔으면 리스크도 큽니다만은 아무튼 그런 시장으로 그렇게 보인다는 거죠, 시장이. 자, 피보나치 수열 넘어가고요. 자, <clears throat> POSCO 텔레, 어, POSCO 하겠습니다. 먼저 POSCO. 어, 여기 일 파동, 이 파동, 이 파동은 일 파동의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일 파동 중에서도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진행됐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일 파동을 보니까 여기에 음, 방금 전에 여기 일 파동, 여기 이 파동이 뭡니까? 육십이 점 팔 퍼센트 변곡점이 이만 팔천칠백 원인데 삼만 삼천삼백 원. 여기 근소하죠. 이만 팔천칠백 원하고 요거하고, 그죠? 어, 자, 그런 내용. 그리고 이제 일 파동이 이십육 개월, 그죠? 이십육 개월, 이십육 개월. 이게 종합지수다 생각해 보세요. 종합지수다고. 여기가 작년 삼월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이십육 개월째 되는 내년 상반기가 여기 고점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은 어, 종합지수는 일월 달에 고점이 나왔고 이것은 이렇게 이렇게 종합지수가 빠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합지수가 빠지다가 이제 반등할 거예요. 반등하면은 이십육 개월째 되는 내년 상반기에 여기가 또 이 고점 돌파 못하고 상투 나올 걸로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저는. 어? 어, 자, 당사 명품 주식투자연구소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십육 개월 걸렸다. 자, 그리고 하락이 이십팔 개월 걸렸다. 상승 기간만큼 하락이 하락, 상, 하락했다.
자, 그리고 여기 일 파동, 여기 이 파동이 뭡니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변곡점 이만 팔천팔백 원인데 삼만 삼천삼백 원. 요 사 파동은 뭡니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삼십팔 점 이 퍼센트를 이야기하는데 얘는 엘리어트 파동을 지키지도 않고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조정했다는 거죠. 요 삼 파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육만 삼천구백 원인데 오만 칠천백 원까지 빠졌으니까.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절대적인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제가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어, 주도주, 어, 저기 뭐냐, 패턴 교육. 그래서 그렇게 이름을 붙여갖고 그걸 교육한다는 거죠. 제가 수없이 다 해봤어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절대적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파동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은 어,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이야기 안 하고 삼십팔 점 이 퍼센트를 이야기하는데 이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조정받았잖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진행됐다는 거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서 또 사파동은 일 파동은 고점을 끼면 안 된다 그러죠. 그죠? 뭐 그게 뭐 절대 불가피 뭐 법칙이다나 뭐나 뭐다나 그러는데 이거 사파동 저점을 깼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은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 신파동 이론, 신파동 이론을 제가 어, 이름으로 붙였는데 그게 뭐다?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주도주 패턴 파동 이론 이렇게 붙였단 말이죠. 그죠? 이게, 이게, 이 파워 고점을 깼잖아요, 여기서. 깼, 깼으니까 절대 불가피 법칙이다는데 이게 절대 불가피 법칙이 이게 훼손됐잖아요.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이 절대적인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어, 엘리어트 파동 이론 절대 불가피 법칙 사파동은 일파 고점을 하향 이탈하면 안 된다. 이게 하향 이탈했다는 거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뭐 보시면 월봉 차트로 이거 하향 이탈했네, 그죠? 하향 이탈했네요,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개별 종목은, 개별 종목은 이렇게, 예, 메이저 형님께서 이렇게 농간 장난을 칠 수가 있어요. 어? <laughs> 엘리어트 파동기를 깨면 안 되는데 깨고, 그죠? 근데 지수하고 삼성전자 이런 건 그렇게 못하죠. 그렇게 하면 큰일 나니까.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여기에 방금 전에 여기에 삼 파동. 이제 뭡니까? 아, 오 파 중에서도 이게 삼 파, 오 파, 오 파 중에서도 여기 일 파. 아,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자, 일, 이, 삼, 사, 오. 오 중에서도 방금 전에 그거, 그죠? 그, 요것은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조정했다는 거죠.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요거 일 파, 이 파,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자, 십육만 팔천 원인데 작년에 십삼만 삼천 원 찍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고점, 저점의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여기인데 여기서 띵 맞고 이렇게 전저점을 또 살짝 끼고 여기서 진바닥을 확인했죠. 그러니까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돌파하는 거하고 돌파 못하는 거하고 얼마나만큼 중요한지를 아시겠죠. 그죠?
지금 회원분들은 제가, 어, 회원, 당사 추천 모든 종목을 그 파동 이론으로 해가지고 일요일날 분석해갖고 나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거 공부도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회원 가입하지 않고 뭐 전자계산기로 여, 여러분 나름대로 그거 계산한다. 그거 틀려요. 제가 수백 번, 수천 번 해봤는데 그거 틀려요. 확률상으로 틀려요. 틀려. 전혀 틀리는 건 아닌데 조금 맞기는 하는데 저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그 저기 시스템에 딱 넣으면은 그게 딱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 신기하게 제가 이거 하면 할수록 신기해요. 그죠? 저도 신기하다고요. 왜냐면 하락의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딱 조정이니까. 여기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요렇게 해갖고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껌딱지 붙었는데 포스코도 이 에스케이텔레콤처럼 삼 년 동안 껌딱지 붙어갖고 이렇게 못 갈 것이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죠? 여기에 삼 년 동안 껌딱지 붙을 것이다. 여기 첫 번째 껌딱지, 두, 아니죠. 여기 저점이 달라졌으니까 첫 번째 껌딱지, 또 빠졌다가 또 반등하면 두 번째 껌딱지, 빠졌다가 또 반등하면 세 번째 껌딱지. 그죠? 그래서 포스코는 주도주가 아니다. 그럼 왜 하느냐? 제가 지수 전망을 정확하게 해갖고 회원분들한테 정보 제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뭐 뉴스 어쩌고 저쩌고 믿으면 그거 다 뭡니까? 그거 믿을, 믿지, 믿으시면 안 돼요. 유일하게 믿을 수 있는 종목은 시가총액 열여섯 종목 중에서 시장의 핵심이 되는 그 종목의 방향성, 이 파동으로 어떻게 움직이느냐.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아, 어떻게 움직일 건가 미리 예측이 되잖아요. 그게 머릿속에 들어있어 갖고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자, 컨테이너 파동이 나왔네요. 그죠? 왜 나왔겠습니까? 자본주의 파동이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어, 이게 우리가 이게 자본주의 파동이 자본주의가 발전하는 과정이에요. 산업혁명, 철도 등장, 자동차 전기, 반도체 컴퓨터, 생명공학 이런 건 이제 과거는 다 이제 밑적이 뭡니까? 이게 뭐, 뭐 저기 볼 필요도 없고, 중요한 게 이천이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대박주는 뭐 어디서 나온다? 신자원 신소재에서 나온다. 여기 핵심입니다. 그죠? 그래서 워런 버핏은 신자원에서 나온 줄 알았단 말이에요. 신자원, 석유 이런 데서 나온 줄 알았어요. 그리고 이 이천이 년부터 이천삼십이 년까지 이 삼십 년간은 파동에서 일 차 이 파동은 세계 경기를 누가 이끈다? 중국이 이끈다. 요걸 워런 버핏 할아버지는 아셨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그러면은 미국에 있는 주식 말고 어? 중국에 해당되는 중에서 최대의 수혜주를 찾자. 그래서 여기서 포스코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십칠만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이렇게 빼면서 어, 외국인, 외국인이 여기서 보시면은 이천, 이천사 년 일월 달부터 저기 팔월 달까지 그냥 한 팔 개월 동안 그냥 아도 쳐버리죠. 어, 십팔만 원에서 십삼만 원까지 빼면서 여기서 이 친구들은 빼면서 사요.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십삼만 원에 사요. 십사만 원까지.
그리고 나왔고 이제 삼 년 동안 날려버린 거예요. 여기서. 그리고 삼 년 동안 날려버리는 거예요. 삼 년 동안 날리면서 올라가면서 파는 거죠. 그러니까 오, 육, 칠, 오, 육, 칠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서 파는 거고, 이전에 삼 년 동안 뭡니까? 매집했다는 거죠. 매집. 매집. 그죠? 매집했다는 거예요. 어? 자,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그래, 한국조선해양, 이때 뭡니까? 이제 한국조선해양도 이천오 년, 육 년, 칠 년 이때군요. 그죠? 어, 이것도 신자원이죠. 그죠? 신자원인 거예요. 신자원. 파동을 매기면은 일, 이, 삼, 사, 오, 쌍봉치고, 그죠? 요건 한국조선해양은 그때 당, 저기 쌍봉이나 쳐줬지, 포스코는 그냥, 그냥 미끄러져 버렸죠. 아리랑 고개 계속 반등도 없이. 자, 그래서 포스코, 어, 요게 삼 파, 이게 오 파, 오 파, 오 파, 오 파, 여기가 오 파만 제가 분석해 보니까 오 파 매도 기법이 있어요. 어? 저도 처음에는 맨날 오 파를 고점에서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고점에서 팔까, 그걸 수백 번, 수천 번 공부해 봤는데 그 기법이 있어요. 그것을 아카데미 교육에서 해드린다는 거죠. 자, 그리고 요 이 파동은 뭡니까? 아, 이 파동, 이 파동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다. 이 사 파동도 육십일 점 팔 퍼센트다. 전체적으로 몇 분기 상승했다? 육십이 분기 상승했다. 전체적으로 육십이 분기 상승했다. 근데 이게 육십이 분기, 육십, 육십오 개월, 육십오 주, 여기 이상하게 맞더라고요. 신기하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맞습니다. 주도주를 제가 수없이 분석해 보니까 맞더라고요. 자, 그래서 올해 이월 이일 빌 게이츠하고, 어, 어, 버핏 할아버지께서 투자를 했다. 어디에 투자를 했다? 스마트 원전에 투자를 하셨다. 그런 내용. 그래서 한전을 사셔야 된다. 그런 내용. 자, 포스코는 아니다. 포스코는 두들겨 패버려라. 그러니까 포스코는 고향 앞으로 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십만 원, 또 십오만 원 와야 되고, 한전은 십만 원, 이십만 원 가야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전 무시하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요것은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껌딱지 붙어가지고 올라가면 패고, 올라가면 패고, 올라가면 패고 그럴 것이다. 자, 포스코 주봉 차트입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은 이 칠십육 주째, 그죠? 칠십육 주째, 칠십육 주째 이 양봉 하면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면서 요게, 요게 마지막으로 파-, 메이저 형님께서 팔아먹은 거란 말이에요. 요게, 요게 마지막으로 하-, 고점을 확인하고 팔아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포스코 가지고 계신 분들 정신 차리세요. 아시죠? 저 당사 주력주 현대제철 했다가 현대제철 보-, 진지 한 달, 두 달 전에 포트에서 재해버렸죠. 그죠?
제가 상승 초기에 막 그냥 십사만 원 간다고 조금 과장법을 쓴 것은 꼭 그냥 사세요 그러면 안 사요. 어? 많이 간다고 사라 그래야지 많이 사요. 그래, 그래서 제가 좀 그때 과장법을 쓴 거고 포트에서 빼버렸잖아요. 포스코를 이렇게 분석한데 현대제철을 제가 저기 포트에서 집어넣을 리가 없죠. 이게 마지막으로 매니저 형님께서 스마트 머니 주식 잘하시는 분 고수님께서 이게 마지막으로 팔아먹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이게 아리랑 고개 요게 요거 제가 지금 이 일 차 상승에 대해 삼십팔 점 이 퍼센트를 지금 이십육만 팔천 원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이십육만 팔천 원까지만 오겠습니까? 요 상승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도 간다고 가, 저기 뭐니까 그 저기 그 감, 저기 각오하셔야 돼요. 요 상승의 절반 조정이 이십삼만 사천 원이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반등 나오면 팔고 또 반등 나오면 팔고 반등 나오면 팔고 어, 이건 종착지는 제가 볼 때는 요 상승에 대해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빠져요. 그러니까 포스코는 사지 마시라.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고점이고, 어? 이걸 삼십만 원을 저점으로 가정했을 때 반등이 많이 나오면은 삼십삼만 구천 원 나온다는 거예요. 삼십삼만 구천 원이니까 여기겠죠. 그죠? 여기서 근데 반등이 많이 나오면 삼십삼만 구천 원 나오는데 반등이 나오고 빠지겠습니까? 그냥 흘러내려버리지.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포스코는 사지 마시라. 자, 포스코 끝났습니다. 자, 에스케이텔레콤. 요게 일 파, 요게 에이비씨 이 파, 그리고, 어, 요게 이제 하락파동이 완성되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죠? 자, 그리고 요 뭡니까? 이십, 이게 이 파 조정이 이십오, 일 파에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 조정했다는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 십이만 천 원인데 정확하게 십이만 원이니까 그냥 정확하죠. 그죠? 자, 그리고 상승 일 파가 일, 이, 삼, 사, 오. 삼 중에서도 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요 상승에 대한 또 조정이 왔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또 여기 상승했다는 거죠. 그죠? 일, 이, 삼, 사, 오. 근데 경험상 보면 한 이십육 개월에서 삼십 개월째 여기가 고점 형성하더라고요. 자, 여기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건 주봉으로 보는 거. 어, 그리고 이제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껌딱지를 붙었다. 껌딱지를 일 년, 이 년, 삼 년, 지금 사 년째, 사 년째 붙으려고 그래요. 그죠? 어, 여기 돌파해도 못 가요. 이거 다시 또 내려와야 돼요. 에스케이텔레콤. 근데 만약에, 예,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싹 돌파하고 뭡니까? 그 위에서 쫙 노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종목 중에서 스몰 캡 종목 중에서 뭡니까? 실적 플러스 성장이 되는 거, 이런 것들만 지금 하는 장이에요. 아셨죠?
자, 그리고 여기 일 파 A, B, C. 근데 A, B, C 파동이 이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동안 이렇게 진행되는데 여기서 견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이거 여기서. 그죠? 어, 이런 거, 이런 구간에서는 사실 하는 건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일 파, A, B, C, 요거 이 파, 어? 어, 이 파가, 아, 뭡니까? 일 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그 가격이 십칠만 원인데 작년에 이십육만 사천 원 바닥 찍었다는 거지. 자, 그런 내용. 그리고 이제 이게 일 파로 보고 이제 삼 파를 계산하면은 삼 파는 일 파 일 점 육일팔이니까 그게 사십육만 원인데 이거 사십육만 원 갈 리가 없어요. 이것은 파동상으로 그렇게 분석한 거고. 자, 그리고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말고, 그죠? 사십육만 원 갈 리는 없어요. 어, 요거 일, 이, 삼, 여기 사십육만 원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못 갑니다. 이거. 어, 파동상으로 그렇게 나온다는 거지. 자, 그리고 이제 이건 뭐, 뭐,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이십구만 이천 원, 이십구만 이천 원. 모르겠습니다. 많이 가면 삼십오만 원 여기 갈 수 있는데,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이십구만 이천 원. 그 다음 변곡점, 그 다음 변곡점. 그죠? 자, 이제 정리합니다. 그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파동을 지금 만들려고 어거지로 얘를 쓰는데, 요것은 뭡니까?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요것도 지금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요거에 대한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만들려고 어거지를 이십팔만 사천 원을 지키려고 어거지를 지금 쓰는데, 이거 필요 없어요. 어? A, B, C 이렇게 빠지든가, 아니면은 A, B, 이 B 파동이 전고점 살짝 돌파하는 불규칙 반등 만들고 여기서 폭락. 그렇게 만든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게 일 파동, 일 파동. 그리고 이 폭락파동, 고향 앞으로 다시 이십오만 원, 이십만 원까지 빠진단 말이에요. 에스케이텔레콤도. 어, 정신 차리세요. 자, 요게 일, 이, 삼, 사, 오. 응? 여기 칠십육 주째 이렇게, 칠십육 주째 이러고 나서 이렇게 저 뭐냐, 꼬시면서 팔아먹고 여기서 또 양봉 나와갖고 꼬시려고 그러는데 올라가면 두들겨 패버리시라니까. 에스케이텔레콤. 요거 배당 줘도 사지 마세요. 에스케이텔레콤은. 네? 사지 마시라고. 자, 그래서 이 전체 파동에 대한 조정 비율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이십오만 칠천 원인데, 이거 이십오만 칠천 원에서 여기서 십 퍼센트 반등 나오고 또 빠진다고. 그러면 요 상승에 대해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빠져야 돼요. 그러면 이십만 원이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에스케이텔레콤 사지 마시라고, 제발 좀. 음? 회원 가입하셔갖고 한전 사세요. 한전, 한국전력. 어? 어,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이 그 지수가 소나기가 내리고 태풍이 부는데 한전을 사라 그런 것은 손해를 덜 보거나 본전을 내 원금 자산을 지키자는 그런 의미고, 실질적으로 최근에 회원분들 아시겠지만은 애자로 시작되는 거 최근에 뭐 한 달 만에 한 오십 퍼센트씩 났죠. 또 뭐 있나? 다자로 시작한 것은 뭐 일주일 만에 지금 한 삼, 사십 퍼센트씩 났죠. 개별 스몰캡을 제가 강조한단 말이에요. 그죠? 어, 또 동자로 시작한 거 최근에 뭐 한 달, 한 달, 그건 동자로 시작한 것은 제가 가기 전부터 한, 한 삼 개월, 삼 개월 동안 계속 사 몰아냈는데 지를 빼더니 그냥 이번에 단기간에 한 달, 한 달 만에 오십 퍼센트. 그런 종목이 많아요. 어차피 스몰 캡 장세예요, 지금. 자, 자산이 일억이라면은, 어, 스몰 캡, 어, 오백만 원씩, 오백만 원씩이, 예, 예, 한 종목당 하면 이십 종목이잖아요. 그 이십 종목 중에서 열 종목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나면 성공하는 장, 그런 장세란 말이에요. 자, 자, 에스케이텔레콤 이 고점 저점 하락에 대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가 이 수평선, 그 가격이 삼십일만 육천 원. 삼십일만 육천 원 가면 두들겨 펴버리세요. 그러면 거기서 더 가면 어떠냐? 더 가면 더 갈수록 여기서 두들겨 펴버려야지. 더 가면은 삼십이만 사천 원, 삼십삼만 이천 원, 또 전고점도 두들겨 펴고 전고점 돌파해도 두들겨 펴버리고, 에스케이텔레콤은 두들겨 펴버리시라고. 그죠? 이거 이게, 예? 애물단지예요. 이거 돈 안 돼요. 에스케이텔레콤 사지 마시라고. 자, 다 끝났네요. 그죠? 오늘 지금 두 번째 강의 다 했습니다. 아무튼 내일 교육을 합니다. 참가비는 이만 원입니다. 어, 두 시부터 다섯 시. 그죠? 어, 자, 그런 내용이고요. 그, 망고 모임공간 여사장님이 뭐 식사는 마스크를 벗고 식사를 하니까 일곱 명, 여덟 명인데 마스크를 쓰고 하니까 일곱 명, 여덟 명 이상도 괜찮다고 서초구청에서 나왔고 그랬대요. 그러니까 뭐 제가 또 혹시나 해서 뭐 일곱 명, 여덟 명 예약하고 오십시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렸는데, 예, 꼭 오셔기, 어, 어, 저기 뭐냐, 그 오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오셔도 될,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보시고 회원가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일 년에 이 회. 아마 스몰 캡으로 이렇게, 이제 제가 지금 최근에 스몰 캡을 매주 매일 이렇게 찾아갖고 정, 어, 수없는 종목이 나오는데 거기서 한 열 종목 중에 한 종목 선택해 갖고, 어, 정밀 분석해 갖고 회원분들한테 나가는데, 그래도 열 종목 중에서 한 두세 종목은 틀리더라고. 또 두세 종목은 본전, 나머지 한 오십 퍼센트가 가는 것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이게 어려운가. 이게 제가 이게 그런 종목을 투자하고 시간 투자하고 종목 발굴하고 이런 거에 대한 수업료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단톡방 넘어가고, 후원 회원 이억 이상이신 분들 일 년에 육 배, 이억 이상이신 분들 일 년에 육 배, 그죠? 이 내용. 그리고 십억 이상이신 분들은 해지해드린다. 자, 다 끝났네요. 그죠? 오늘 아무튼 에스케이텔레콤, POSCO 제가 좀 안 좋은 쪽으로 이야기했는데, 그렇게 보이는데 제가 성격상 그렇게 보이는데 뭐 위안하고 이런 멘트는 못 날리는 성격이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제가 열여섯 종목을 한 것은 저도 매주, 어, 시간 될 때 이렇게 공부도 할 겸 또 시황도 정할 겸 정확한 시황을 전달하는 게 제 목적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아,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또 두 편 하겠습니다. 내일.